안녕 친구들, 작은슥슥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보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입김을 요 뒤쪽에, 보트 뒤쪽에 불면 앞으로 날아가요. 자, 우리 친구들 만들어서 누가 누가 더 멀리 가나 한번 해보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또 물에도 이렇게 띄워서 두 물에서도 한번 불어보고요. 재밌겠죠? 간단하게 작은 슥슥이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먼저 색종이를 대각선으로 반을 잡아주세요. 자, 꼭지점 잘 맞춰서 이렇게 접고요. 자, 펼쳐서 한쪽 밑에 아래쪽만 이렇게 뾰족하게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슥슥 슥슥 접었나요, 친구들? 자, 그리고 뒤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오른쪽 끝이 왼쪽 끝에 이렇게 닿도록 접어주세요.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죠? 짠! 자, 이런 모양 나왔죠? 여기 손가락을 넣어주세요. 슉슉슉 넣어서 벌려서, 자, 꼭지점 예쁘게 이렇게 반 접히도록 접어주고요. 그대로 쓱쓱 쓱쓱. 자, 됐죠? 자, 이번에 앞장을 그대로 이렇게, 자, 다 벌리면 앞에 보면 이렇게 뿔이 뾰족하게 있어요. 그쵸? 오른쪽으로 일단 접어두고요. 다시 그대로 촉 접으세요. 자, 여기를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위로 위로 반을 이렇게 접어요. 자, 접었죠? 자, 그리고 짠 돌려서, 자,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양쪽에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도 잘 맞춰서 쓱쓱. 자, 여기 왼쪽도 잘 맞춰서 이렇게 끝을 잘 맞춰서 쓱쓱 쓱쓱. 뚜루 뚜루 꼭 상어 뿔 같죠? 자, 이번에는 자, 요 아랫부분 가운데로 이렇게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반대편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로 이렇게 쓱쓱 쓱쓱. 자, 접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올려줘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쪽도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다듬어주고 세워줘요. 자, 그리고 여기 옆부분 있죠? 옆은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요 안에 자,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둥둥하게 이렇게 둥둥하게 슥슥슥슥 슥슥슥 공기를 넣어줘요. 됐죠? 그리고 요 윗부분에 보면 여기 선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 아까 접었던 요 부분. 그리고 이쪽에도 선이 있어요. 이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두 군데를 선 있는 부분을 잘 보고요. 그 부분에 이렇게 조금 힘을 줘서 이렇게 이렇게 뾰족하게 딱 세워두면 윗부분만 딱 세워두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짠! 보트 완성! 자, 누가 누가 멀리 날아가나 한번 해볼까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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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gasps> 아주 멀리 날아갔죠? 와우! 어디까지 날아간 거예요? 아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우리 친구들 멋진 보트를 타고 여행 가볼까요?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